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의 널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의료비 절감 목적으로 만들어진 본인일부 부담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상시에 보험료를 내매도 불구하고 병원에 가면은 진료 다 보고 조금 돈을 낸단 말이에요. 자, 이걸 우린 본인일부 부담제라고 하는 거고, 본인일부 부담 제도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정률제, 정액제, 그 다음에 비용공제제, 급여 상한제. 자, 저는 요거를 설명을 얘네 두 개를 짝을 지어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비용공제제, 급여 상한제 둘을 짝을 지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정률제는 말 그대로 정해진 비율만큼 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30%, 그럼 병원에 갈 때마다 총 진료비의 30%를 내는 거죠. 자, 그런데 비해서 소액 정액제는 정해진 액수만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갈 때마다 3,000원, 그럼 3,000원을 꼭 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는 다시 둘로 나뉩니다. 자, 정액 부담제가 있고 정액 수혜제가 있어요. 요걸 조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액 부담제는 정해진 액수만큼 내가 부담하는 거야. 결국 정해진 액수만큼 본인이 부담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를요. 나머지를 공단이 부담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비해서 정액 수혜제는 정해진 액수만큼 공단이 부담해요. 그래서 우리 혜택을 받는다. 그래서 수혜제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럼 나머지를요. 나머지를 본인이 부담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은 말 갖고 장난 놀았는데요. 앞뒤만 바꿨는데요. 예, 맞아요. 앞뒤만 바뀐 거 맞는데 이렇게 하면 행태가 달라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정액을 10,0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10,000원을 부담해요. 자, 어때요? 내가 하루 벌어 먹고 사는 사람이야. 10,000원이 없어서 병원에 잘 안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너무너무 아파. 아, 안 되겠다. 이웃의 돈이라도 꺼갖고 병원에 가자. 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000원을 냈더니 의사가 당신 항생제를 드셔야 됩니다. 근데 항생제가 비싼 항생제가 있고 싼 항생제가 있습니다. 자, 싼 거는 요 10,000원 갖고 충분히 되는데 비싼 거는 조금 돈을 더 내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본인이 부담하고 나머지 몽땅 공단이 부담하잖아. 그러면 일단 무조건 비싼 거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비해서 정액 수혜제는 공단이 부담을 해줘요. 그러면 10,000원 언제든지 병원에 갈 수 있어요. 왜냐면 공단이 항상 10,000원씩 주니까. 근데 아까처럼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어때요? 나머지를 내가 부담해야 되니까 아니요, 그냥 저 싼 거 주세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결국 정액 부담제는 병원에 가기는 힘들어. 근데 한번 병원에 가면 고급 의료행위를 하게 된다는 거고, 정액 수혜제는 병원에 가긴 쉬워. 예, 그런데 고급 의료행위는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비용공제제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기본으로 한 10만 원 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진료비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10만 원이 넘어가지 않으면 이거는 본인이 부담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넘어가면 공단이 해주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비용공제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급여 상한제는 자, 한 200만 원 그어놔요. 200만 상한선을 그어놓는 겁니다. 200만 원. 자, 그래 놓고서 의료비가 이렇게 되면 200만 원이 넘어가는 거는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지 않으면 이거는 보험 처리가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급여 상한 일수라고 있었습니다. 급여 상한 일수. 그래서 1년에 맨 처음에 건강보험이 세워졌을 때 180일 이상을 쓰지 못하게끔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막 그렇고 많은 국민들이 요구하니까 이게 365일로 바뀌었고요. 그다음 지금은 요거마저도 없어졌습니다. 결국 우리는 급여 상한 일수가 없어요. 그래서 1년에 1000일도 쓸 수 있고 2000일도 쓸 수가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1년에 365일인데 어떻게 1000일을 써요? 이게 투약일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고혈압약을 30일째 탔어. 그리고 같은 날 제가 관절이 아파서 관절염약 30일을 탔어. 그럼 나는 하루지만 벌써 60일을 썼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상한일수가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 중에서 약간 이상합니다라는 게 좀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정액을 내가 부담해. 뭐랑 비슷해요? 비용공제제랑 비슷하거든요. 그렇죠? 또 정액을 혜택을 받아. 뭐랑 비슷해요? 급여 상한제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요거의 차이점은 뭐냐? 얘네는 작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0,000원. 근데 대부분 실질적으로는 3,000원 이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소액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소액 정액제고 얘는 가격대가 좀 큽니다. 비용공제제는 10만 원, 급여 상한시는 뭐 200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 액수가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본인일부 부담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가끔가다 나오면 헷갈릴 수 있는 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영의 널스토리였습니다.